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의 야구쪽입니다. 이 시간에는 루 게릭 병으로 유명한 루 게릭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비난은 감수해야 한다. 투수들이 때릴 수 없는 공을 던져댄다고 인정할 것인가? 그래서는 안 된다. 안타를 치지 못한다면 잘못은 타자에게 있다. 이와 같은 유명한 루 게릭 어록이 있습니다. 어, 루 게릭은 천구백삼십구 년 봄 안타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게릭의 잘못이 아니며 아메리칸 리그 투수들의 탓도 아니었습니다. 철인 루 게릭의 퇴조는 다름 아닌 근육이 쇠퇴하는 희귀병 때문이었습니다. 병마에 시달리던 게릭은 양키스의 핀스트라이프 유니폼을 입는 데에 밥 펠러의 강속구를 상대하는 것만큼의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아, 플로리다주 세인트 피터스버그에 치러진 양키즈의 스프링 캠프장에 모인 사람들은 삼십오 세의 일루수에게 뭔가 심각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순전히 나이 탓일 거라고 짐작을 했습니다. 삼월 중순 뉴욕 텔레그램의 조 윌리엄스 기자는 다음과 같이 글을 썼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라 상처투성이 노병은 회생불능의 처지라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게릭은 열아홉 번 연속으로 직구에 헛스윙하기도 했습니다. 동료였던 토미 헨리치에 따르자면 오르막길을 가듯이 헉헉대며 베이스 사이를 돌았습니다. 수비에서는 더 끔찍했습니다. 게릭이 갑자기 회생불능의 지경에 빠졌다는 것은 누구에나 알려졌습니다. 수수께끼 같은 질병에도 굴하지 않고 게릭은 양키스 라인업에 계속 남아있기로 결정해놓고 있었습니다. 자존심 강한 슬러거는 천구백이십오 년 윌리 핍이 결장한 그날 핍에게는 재앙의 날이 되었던, 어, 부터 단 하루도 경기에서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핍이 빠진 이후 다시 핍은 돌아오지 못할 정도로 루 게릭은 그 공백을 충실히 잘 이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개막전의 한 장면은 게릭의 위대한 경력이 이제 종지부를 찌들 때가 왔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보스턴 레드삭스의 전설적인 투수이자 한때 게릭을 가장 두려운 타자로 꼽았던 레프티 그로브가 조 디마지오를 고의사구로 걸리고 게릭과 대했던 것입니다. 게릭은 힘없는 내야 땅볼을 쳤고 타구는 더블 플레이로 이어졌습니다. 게릭은 개인 특훈을 자청하며 아직 병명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병을 극복하려고 몸부림쳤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었습니다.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근육은 두뇌에서 내리는 명령에 따르지 않고 무기력증에 빠졌습니다. 시즌 개막 후 일주일 동안 게릭은 단 일 타점을 기록하는 데 그쳤고 타율은 이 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가 친 네 개의 안타는 모두 단타였습니다. 결국 여덟 번째 게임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사 타석 동안 게릭은 세 명의 세네터스 투수를 맞아 범타로 물러났습니다. 가장 단순한 플레이조차도 얼마 전까지 오하미했을 정도로 뽐냈던 신체의 한도를 시험해야 하는 고역이었습니다. 이닝 초반 게릭은 손쉬운 토스볼도 떨어뜨렸습니다. 이 플레이가 시즌 세 번째 에러로 기록되지 않은 것은 순전히 기록원의 관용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구 회 초 투아웃 세네터스의 마지막 타자는 투수 자니 머피 앞으로 굴러가는 땅볼을 쳤습니다. 머피는 공을 낚아챈 후 일 루로 천천히 송구했습니다. 게릭은 절렁거리며 일 루를 밟은 후 캐치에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플레이라고 머피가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악의가 아닌 동정심이 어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머피의 따뜻한 마음은 게릭에게는 잔혹한 아이러니가 되어 다가왔습니다. 자신의 플레이가 팀을 해치며 그 자신의 자존심을 갉아먹고 있는 것이다. 게릭은 이 순간 은퇴를 결심하게 됩니다. 이 플레이를 마지막으로 게릭은 이천백삼십 경기 연속 출장 기록을 마감하게 되며 위대한 선수 경력은 슬픈 음색으로 종지부를 맞았습니다. 게릭의 요구에 따라 조 맥카시 감독은 타이거 스타디움에서 열릴 다음 경기 라인업 카드의 일루수란에 베이브 델그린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감독에게서 라인업 카드를 받은 심판들에게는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나는 치지도 못하고 수비도 할 수 없다. 나중에 게릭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양키즈는 타이거즈를 이십이 대 이로 일방적으로 몰아붙인 경기였습니다. 경기 도중 델 그린은 교체 출장할 의사가 없는지 루 게릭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게릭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거기에 내가 설 자리는 없어. 그 이후 게릭은 두 번 다시 그라운드에 서지 않았습니다. 맥카시는 다음 경기부터 자기 대신 게릭에게 라인업 카드를 제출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더그아웃과 홈플레이트 사이의 거리에 양키즈 직원을 동행시켰습니다. 땅에 떨어진 스타에 대한 존경심에서 우러나온 결정이었습니다. 두 달 후 양키즈는 게릭을 위해 은퇴식을 치러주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게릭은 오늘 나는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는 야구 역사상 길이 남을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게릭은 관중들에게 나는 불행하게 선수 생활을 접는지도 모르지만 여러분들의 성원을 영원히 간직할 것입니다 라고 답례했습니다. 두 달 후 철인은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삼십팔 세 생일에 한 달도 남겨놓지 않았으며 윌리 픽에서 일루수 자리를 물려받은 지 정확하게 십육 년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루 게릭은 한 시대에, 어, 풍미한 야구 선수로 기록되며 루 게릭 병으로 생을 마감하는, 어, 안타까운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